안녕하십니까. 한의학입문TV 강의를 맡은 한의사 이한영입니다. 예, 오늘은 아주 오래전에 작년인가 그 강의했던 내용과 그 금궤요략의 마지막 조문, 물론 이제 제 책에서는 이제 이십이 편이 끝이니까 이십이 편하고 연계지어서 한번 이렇게 조금 생각해 볼 문제가 있어서 예, 부랴부랴 이제 새롭게 하나 편성해 보았습니다. 예전에 제가 그 이 글에 대해서 부양맥이 우리가 한번 여러분 이렇게 객관적으로 한번 보세요. 예, 이 글은 솔직히 말해서 굉장히 허접한 내용이에요. 예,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허접한 내용인데 제가 이 조문에 대해서 이 마지막 글이 이제 요게 요 글을 수정을 하면서 그 공통적인 게 이제 곡기실이라고 하는 거 여기도 나오지만 여기도 곡기실이라고 해요. 물론 이게 가지고 있는 뜻이 이렇게 중요한 뜻이 내포되어 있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이것을 빌미로 해가지고서, 예, 빌미로 해서 사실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글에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한자출, 아이고, 예, 한자출이라고 하는 내용과 음취정환이라고 정헌이라고 하는 요것이 주는 뜻이 나름대로 조금 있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빌미로 삼아서 여러분들한테, 예, 그동안 저, 뭐야, 그, 그 전에 제가 자, 중경서 독법에서 그 말했던 여러 가지 그 생각들을, 예, 정리해 볼까 하는 차원에서 한번 글을, 예, 올려봤습니다. 자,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봤을 때 부양맥이 뭐 부위화라면 부양맥이라고 하는 건 뭐 정확하게 어디를 말하는지 모르는데 기록에 의하면은 뭐 족배근의 뭐 동, 그 동맥이라고 그러는데 그걸 가지고서 뭐 판단을 할 수 있으면 뭐 참 주로 이거는 뭐냐면 위, 위장계농, 위하고 비위계통의 어떤 그 문제점을 파악하는 뭐, 뭐, 뭐라 그럴까, 맥이라 그러니까, 예. 부하면서 화라면, 부, 화란 것은 곡기가 실한 것이요, 부한 것은 땀이 나오는 거다. 그리고 요거 맨 마지막에 나오는 위기가 하설하야 음취, 음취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그 자궁을 말하는 거예요. 여자의 자궁을. 여자의 자궁 쪽으로 뭔가 이렇게 소리가 나가지고 가스가 배출되는 거예요. 가스가 배출되는데 소리가 시끌벅적지글하다는 거예요.
이것은 곡기 실란이 고발전으로 치료한다. 저는 고발전이 뭐 잘 모르겠어요. 이게 뭐 머리하고 관계되어 있는 거니까 뭐 이거를 조금 태워가지고 어떻게 뭐, 뭐 데려 먹는 뭐 그런 거라고 그러는데, 자, 근데 문제는 그냥 우리가 이 조문을 가볍게 넘기면 가볍게 넘길 수가 있는데, 저는 이 조문을 뭐 좋아하거나 그러진 않는데 이 조문을 통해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 제가 예전에 설명했던 전에 가로되 부양은 위맥이다. 자, 부양은 위맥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증명할 길은 없죠. 옛날 사람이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런 거다라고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뿐이지. 또 곡기는 위기다, 이런 말이 있어요. 예전, 예전에서 또 이건 다 제 입장에서 보면 가설이죠. 그리고 곡기가 뭐죠? 곡은 그야말로 음식이잖아요. 그죠? 음식의 어떠한 그 에너지인데 이걸 위기다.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나 엄밀히 말하면 이것은 다 가설. 왜냐하면은 중경의 글 쓰는 방식에 의하면 이것은 전부 다 위배되는 말들이죠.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은 그 당시에 변맥변, 편맥병의 부양의 활맥으로서 위기가 실한 것을 판단하고 파악하고, 부약의 긴맥으로서 비기가, 비기가 강한 것을 예우하며, 소음의 맥으로서 신기가, 신기의 상황을 뭐 예우라고 하는데, 이런 말이 있단 말이에요. 변맥변과 편맥편에. 만약에 이와 같은 설로 중경이나 숙화 같은 사람도 속일 수, 속여먹을 수가 있는데 하물며 후세 사람은 어떠하겠는가. 제가 그 당시에 한 것은 비판적으로 이렇게 쓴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거의 다 끝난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여기서 제가 뭐 이 뜻이 깊어서가 아니라 제 의견을 여기에다가 이제 담아보려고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약맥이 부위라면은 발열 할춘자는, 그러니까 부약맥이 부하면서 활하면은 발열 한출하고 한다라고 하는 표현은 우리가 양보해서 그래, 그 정도는 받아들일 수가 있다. 꼭 부약맥이 아니더라 하더라도 맥이 부하고 하면은 발열하면서 할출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표현은 맞지만은 활하면 곡기가 실하고 부함 한자출이라고 하는 것은 옳지가 않다. 예, 그때 당시 이건 제가 다 쓴 거예요. 한자출은 병증이죠. 곡기실은 그렇다면 뭐냐? 여러분, 자, 땀이 저, 스스로 저절로 나온다고 하는 것은 이 말을, 이 글을 봄과 동시에 누구나 어떠한 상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곡기실이라는 말을 했을 때는 이거는 그야말로 사람마다 갑론을박할 수 있는 용어죠. 그러니까 이 자체 표기가 잘못된 거죠. 여기서 곡기실이라고 하는 건 병증인가 아니면 병인인가?
저도 모르고 여러분도 몰라요. 모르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중경을 이해한 사람은, 중경의 글을 아는 사람은 위가실이란 말도 원래는 잘못된 표현이에요. 이런 거는 쓰는 게 아니죠. 후세, 이건 다 일종의 주석이에요. 주석. 그러니까 주의 문자가 정문에 들어간 거죠. 위가실도 오히려 마땅하게 여기지 않는데 곡기실은 정말 잘못된 표현이다. 자, 요런 거예요. 제가 그때 당시에 강의 여기서 끝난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는 제가 그냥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거를 뭐 편집하거나 그러지 않고 그냥 썼어요. 여기다 뭐 그전에는 요것도 뭐 빨간 그 현토 같은 거 하면은 보기 좋은데 그 현토를 이렇게 빨간 거로 고치고 다시 수정하고 그러는 것도 굉장히 힘들어요. 제가 요즘에 최근에 너무 지쳐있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 그냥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자출은 병증냐나 곡기실은 과연 무엇인가? 병증인가 병인가? 혹자는 위기가 왕성하다. 이거 대청경절이 한 얘기예요. 위기가 왕성하다. 곡기실은. 어떤 사람은 이거는 대변불통이다. 자, 이렇게도 해석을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대청경절이 대단한 임상가라고 하는 고방가의 임상가고, 물론 후세방도 아주 능하고 임상에 능한 분이라고 하는 거는 저도 인정을 해요. 뭐 제가 그, 그분에 대해서 뭐 책 한 권 읽은 정도 가지고 논할 건 없지만은, 근데 이분은 글을 잘 몰라요. 예. 특히 한문에 대한 어떤 그 개념이 조금 부족한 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위기가 말 그대로 위기가 왕성하는데 이게 뭐가 문제가 되죠? 위기가 성해서, 위기가 성하면은 성하게 돼, 성해서 음식물을 능히 소화시킬 수 있으면 어떤 병이 발생이 되죠? 아, 음식물을 잘 소화시키는데 위기가 왕성해서 음식물을 잘 소화시킨다면 어떤 병이 생길 수가 있어요? 또 병이 없다고 한다면은 여기다가 왜 기술을 했겠어요? 문제가 있으니까 기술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위기왕성이라는 표기 자체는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조문의 뜻은 다른 게 아니다. 이렇게 그냥 보면 돼요. 자, 부양맥이 그냥 그대로 우리 양보해서 부양맥을 인정을 해가지고 부하라고 대변 불통해서 여기서 증증 속자 한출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어떤 그 글을 쓸 때 가급적이면 조문에 나와 있는 용어를 그대로 쓰는 거를 원칙으로 쓰기 때문에 원래 불통이라는 것도 대변 분리라고 쓰는 게 맞지만 이거는 누군가의 주장이기 때문에 그냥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증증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이것이 계지탕의 발한, 그러니까 한 자출, 한 출과 다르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게 증징이란 말을 쓴 거거든요. 그러니까 뭔가가 이열이 바깥으로 뿜어져 나오는 거예요. 이 경우에 이러한 상황에서 땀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은 땀이 나오지 않는, 않는 경우, 여기는 땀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이 조문에서는 땀이, 이 경우에 만약 땀이 흘리지 않는 경우는 혹 위기가 하설해서, 여기서 위기라는 게 뭐냐 이거죠. 예. 결국은 뭐냐면 가스거든요. 예. 일종의 방구예요, 방구. 가스가 아래로 밀리면서 자궁적으로 뭔가 이렇게 소리를 내면서 시끌벅적지근 한다는 거예요. 왜 그러? 그 사실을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이런 말을 했는데, 자, 처음 본문으로 들어가서 위기하설하야 이와 같은 상황이 벌어지면은 곡기 실 때, 이것은 곡기 실 때문이니 이런 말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저는 처음에 그 핵 주석을 붙였을 때 쉽게 넘어왔어요. 근데 최종적으로 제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 잘못 봤구나. 그래서 이 글을 실질적으로 이 글을 쓰게 된 거예요. 자, 이거는 제 주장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주장에 대해서 비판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전적으로 제 개인적인 사, 사고방식이지만 저는 중경서와 금궤요략, 아니 꼭 중경서 금궤라고 떠나서 한의학을 공부하면서 항상 느꼈던 개념이에요. 그래서 제가 금궤요략의 주석을 달면서 제가 느꼈던 그 느낌을 거의 다 썼어요. 근데 이 부분을 꼭 쓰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며칠 오늘 아주 그냥 요거에 대해서 썼으니까 한번 없어요. 인체는 흡사, 기낭, 기낭과 같다. 우리 인체는 공기, 그러니까 기를 이렇게 감싸고 있는 자루와 같다. 이거 순항이라고 해도 됩니다. 순항으로. 이 글은 제가 그 저기 뭐야 그 중경서 독법에 보면은 어 감흥론 삼 편하고 그 다음에 보감론에서 이거를 얘기를 했어요. 이 공기자로 같다. 사람 인체는 그냥 우리가 어떤 그 지성적인 거, 어떤 그런 걸 종교적인 걸 떠나가지고 물질로만 봤을 때 인체를 마치 기를 이렇게 꽉 이렇게 감싸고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거기에는 공, 구멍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인체는 공, 구멍이 있잖아요. 그죠? 보통 그 뒤에 가서 얘기했지만은 다 구멍이에요. 인체는. 기를 조절하고 압력을 해서, 이것은 여러분이 그래서 보감론을 읽어보셔야 돼요. 예, 보감론을. 제가 쓴 글을.
이 인체의 공, 구멍은 기를 조절하고 인체 내의 조직 간의 압력을 유지하고 있는 그것을 조절하는 기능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제 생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멍이 막히면 저쪽 구멍이 열리고 이 구멍이 막히면 또 저쪽 구멍이 열리나, 이게 우리 몸의 현상이 그렇게 버릇돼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구멍과 저, 저 구멍과 이 구멍이 모든 공규, 모든 공규가 막히게 되면 극증이 발생된다는 것을 어찌 가히 모두 말할 수가 있겠는가? 말할 필요가 없는 거죠. 예, 극증이 하나 두 개 생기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인체에 있는 공규가, 구멍이 막힌다고 했을 때 어떠한 병증이 발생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유명한 얘기죠. 오장이 불화하면은 칠규가 불통이다. 예, 난경에 나온다는, 난경에 나오는 유명한 얘기죠. 우리 학교 다니면서 배웠죠. 예. 또 육부가 뭐 불화하면은 뭐 공규가 불리하다. 이거 난경에도 나와 있는 말이에요. 똑같은 표현하지만. 그러니까 뜻은 같아요. 문자는 틀리지만. 오장이 조화롭지, 오장의 기능이 조화롭지 못하면 일곱 개의 구멍이 불통한다. 일곱 개의 구멍이라는 건 인체에 가지고 있는 옛날 사람이 말하는 거죠. 예. 그런데 여기는 그냥 공규라고 보면 돼요. 원래는 상칠규, 하이규 해가지고 그 위로, 머리, 이렇게 위로는 예를 들어서 눈, 코, 입, 양쪽 귀 하면은 아래 또 있잖아요. 항문과 소변 보는 거. 그런데 또 하나 빠진 게 있어요. 피부에 모공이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그거가 다 내포, 내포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예. 그래서 이거를 그냥 공규라고 인식하면 됩니다. 이것이 비록 하나의 법이지만, 자, 저는 반대로 해석을 한 거예요. 공규가 불리하면은 어떠한 원인에 의해서 외감이 됐던 스트레스에 의해서 공규가 자기의 기능을 원활하게 조절하지 못하면은 무수한 병증이 발생이 된다는 것 또한 하나의 법이다. 예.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의 근원에서 얘기했다면 이것은 병을 기준으로 해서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글을 볼 때 앞에서도 보고 뒤에서도 보고 옆에서도 보고 위에서도 보고 아래에서 보는 그 눈을 떠야 합니다. 자, 고의들이 우리가 상한론 조문해 봤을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누 또 금궤요략에서 무수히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금궤요략 조문해 보면은 그냥 툭 하면은 한토화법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고의들은 일체병증에 허실을 묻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급급하다. 그냥 앞다투어서 한토화법을 사용해서 써서 삼공기로 말미암아. 삼공기라는 게 뭐죠? 한토화법이라는 게 한은 뭐죠? 모공이죠. 토는 입이죠. 한은 뭐죠? 항문이잖아요. 이게 삼공기잖아요. 대표적으로 우리의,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한토화법이 뭐냐? 결국 배설 기능이죠. 이 삼공기로 병독을 빨리 배출시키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은 때문이다. 공규가 편해져야지 우리 인체 내의 기의 조절과 어떤 압력 관계가 편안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세히 글을 보면요, 알고 보면 별것도 없어요. 어혈이든 수, 숙이든 뭔가가 문제가 생기면은 그 압력 관계에 의해서 우리가 머리가 아픈 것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기능적인 것만 얘기하지 기질적으로 뭐 뇌에 어떤 뭐 종기가, 종양이 있다든가 그런 것은 제가 제 영역이, 우리 한의학적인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말할 수 있는 역, 입장은 못 돼요. 그러나 우리가 머리가 아프다, 몸이 무겁다 하는 것은 전부 다 기의 어떤 문제와 압력 관계의 부조화에 의해서 생긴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만약의 경우 대변이 불통하게 되면은 장위의 기능, 여기서 장위라고 했지만은 일종의 조기죠. 예, 조기. 요즘 말로 하면 가스죠. 예. 가스가 미상불, 표리나 상하로 압박을 가한다. 빠져나갈 길이 없으니까. 예. 압박을 하는 거예요. 이와 같은 상태에서 땀을 흘린다는 것은 조열이 바깥으로 발설한다는 징후요. 음치, 자궁에서, 음부에서 가스 소리가 이렇게 시끄럽게 계속 나는 것은 조기가 앞, 하래, 하래로 합박하는 징, 소리다. 여기서 음치라 그랬지만 남자의 경우는 방구를 자주 낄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자의 경우는 자, 방광, 저기 뭐야, 항문에서도 방구를 끼기도 하지만 그것이 문제가 됐을 때는 혹간 압력에 의해 가지고서 자궁 부위로도 소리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분명히 경험적으로 분명히 써, 썼던 것 같아요. 이거는. 그래서 이거를, 이 글을 이렇게 쉽게 간과하면 안 되는데 저도 쉽게 간과를 했어요. 그래서 곡기를 최종적으로 정리하면서 곡기를 찾아보니까, 곡기시를 찾아보니까 두 조문에서는, 한 조문에서는 자한추를 얘기했고 한 조문에서는 음취라는 말을 썼단 말이에요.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조문의 뜻은 이 조문이죠. 한 자출에 있기 때문에 무수한 병증을 한 자출뿐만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알던 모르던 많은 병증이 있는데 불구하고 기록, 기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직 이 일구를 특별히 기록했다. 그렇다면은 땀이 흘리고 땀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과 대소변이 편하고 편하지 않는, 않는 것이 어찌 한 가지 증상으로 끝이겠는가. 여러분, 우리가 참 큰 뜻을 갖고 상한론과 금궤요략을 공부했을 때 참 솔직히 얘기해서 얼마나 허접합니까? 이거는 그냥 입만 열면 땀이 나네 안 나네, 대변이 어쩌네 소변이 어쩌네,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도 한의학에 가면은 뭔가 양방에서 못, 못 고치고 뭔가 어려운 난치병을 고치는 그런 데에 빠져 있, 있는데, 그것이 물론 틀린 거는 아니죠. 그 말이, 그런 생각들이. 그러나 옛날 사람들은 여기서 찾았다는 거예요. 여러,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그냥 글을 쓰기만 하면은 땀이 나냐 안 나냐, 대변이 어쩌냐 소변이냐 맨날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것이 어찌 한 가지 증상으로 끝이겠는가. 이에 부득이 제가 감히 뭐 제 자신의 어떤 문제점을 무릅쓰고 이 보감의 이치를 변론하고자 하나, 중경을 이해한 사람은 앞, 앞에서도 말했지만 그냥 글을 바꿨기 때문에 위가실이라는 말도 탐탁하게 여기지 않는데 곡기실이라는 말은 천만 부당하다. 그러니까 용어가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잘못된 용어지만 이 뜻이 가지고 있는, 이 글에 가지고 있는 의미는 뭐냐면은 인체의 어떤 그 감응론과 보감론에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다음 점은 위기가 하설해서, 자, 여기가 위기가 하설했다고 하는 말은 여기서는 이제 똑같이 음취 정화는 하, 위기가 하설해서 음취 정하는 것은 곡기 실 때문이니 이럴 때는 고발전으로 예, 소도시키면 된다. 대변을 풀어주면 된다. 요, 요 뜻이에요. 이것도 제가 처음에는 뭐 글 같지도 않아가지고 그냥 조금 비판하고 그냥 한 서, 서너 줄 쓰고 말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제가 다시 수정을 했습니다. 자, 원래 쓴 글은 요거예요. 예. 예, 요, 요, 요것만 쓴 거예요. 무슨 근거로, 무슨 근거로 위기가 하설이라고 썼으며, 솔직히 말해서 뜬금없이 여기 조문 보세요. 본문을. 아, 뜬금없이 위기가 하설해. 아, 무슨 근거를 가지고 위기가 하설했냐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글 쓰는 게 잘못된 거죠. 위, 무슨 근거로 위기가 하설이라고 말했으며 또 무엇을 일러서 곡기 실이라고 말했는가. 이게 다 이게 의문점이죠. 혹자는 위기 하설은 실기다. 방구, 방구 끼는 거다. 실기는 이렇게 써기도 한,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똥 이렇게 써도 되고 똥시자를 써도 되고. 예.
음, 또는 전실기 이렇게 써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방구의 일종의 가스죠. 요즘 말로 그냥 알기 쉽게 가스. 장내에 차 있는 가스죠. 음취 정화는 항문이 실기해서 항문에서 방구가 나와서 이것을 인해서 얼마나 셌으면은 자궁 부위에까지 파급이 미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이거는 소설이 아니라 분명히 이거는 근거가 있다는 거예요. 이와 같은 특수한 어떠한 이건 일종의 병정이죠. 이 자체가 병은 아니죠. 하나의 정황이죠. 정황, 병정. 병증에 대한 정황, 병증에 관한 정황이죠. 그러니까 이런 걸 잘 봐야 돼요. 옛날 사람이 이걸 괜히 쓸 리는 없거든요. 절대로. 그러니까 모든 거는 사실은 음취 정환을 고치는 게 아니라 음취 정환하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은 자, 방구가 항문에서 방구를 했는데 이거 여파가 얼마나 셌으면은 음부위까지 영향을 미치겠느냐 이거예요. 거기서 소리가 계속 났다고 하는 거는. 이거는 분명히 여자한테 여자를 관찰하고 고칠 때 기록을 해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곡기지실은 또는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하면서 곡기지실은 소화력의 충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이것도 문제가 있죠. 아, 소화력이 충실했는데 왜 그 방구가 하면서, 물론 이것도 받아들일 수도 있어요. 너무나 뭐 소화가 잘 돼가지고. 예. 근데 이거는 다소 글 뜻에 조금 문제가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혹자는 뭐라 그러냐면 곡기실은 위기가 실해서, 이분도 이렇게 시를 쓴 거예요. 위는, 위기는 실한데 신기가 허하다. 왜 신기가 허란 말 썼죠? 이 사람은 왜 신기가 허한다는 말 썼을까요? 위기실이라고 하는 건 곡기실에서 나온 거죠. 근데 왜 신기 허라고 그랬냐면은 음취 때문에 그런 거죠. 생식기는 이런 거와 관계가 있으니까. 이것도 다 억지 논리죠. 억지 논리. 예. 그러니까 글을 위해서, 글을 위한 글이죠. 이것은 모두 병세를 근거, 병세를 근거해서 보지 않았기 때문에 모두 글의 본의를 이해하지 못한 거다. 이건 제가 비판한 거니까. 자, 곡기실이란 말은 위가실과 같은 표현이다. 예, 어떻게 보면 큰 틀에서 보면은 조문의 뜻은 다른 게 아니에요. 대변이 불통하면 불통해 장위의 그 가스가, 건조한 가스가 바깥으로 배출되어서 땀으로 흘리지 않으면, 땀으로 흘리지 않으면, 그러니까 증증 발열 한출을 하지 않으면, 뭔가라도 조금이라도 배출을 해야 되는데 배출하지 않으면 <coughs> 혹 위구를 압박해가지고 트림을 한다든가 자, 혹 하규를 음부의 후음이나 전음이나 후음 쪽으로 압박을 해가지고서 음취하니, 이것이 이른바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이거예요. 일종의 풍선 효과다. 현대의 관점에서 풍선 효과다. 우리 인체는 공기자루, 공기 주머니로 있기 때문에 어디가 막히면은 반대쪽으로 몰려가는 게, 몰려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글을 통해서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바로, 예, 우리 인체는 풍선 효과 같아가지고서 어떤 그 보상작용을 찾게 돼 있다. 예. 그러니까 가스가 뭐 방구를 끼던 음부 쪽으로 해서 소리가 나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와 같이 발생하게 된 원인은 곡기실이라는 말에 있는데, 곡기실은 궁극적으로 위가 실이라는 말에 연관지어서 생각을 해야 된다. 예. 조문의 뜻을 해석하다가 예, 복압의 이치를 얻은 자는 우리 의학에 있어서 이미 어느 정도 이해를 한 사람이다라고 저는 감히 주장하는 거예요. 예. 이 조문을 저도 보다가 아, 이 조문에도 복압지리로 해석을 해야겠구나, 복부 압력 관계로 이해를 해야겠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경우에 있어서 방위는 실로 대변 불통, 아니면은 꼭 대변 불통이 아니다 하더라도 뭔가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고발전을 써서 대변을 소통시킨 거거든요. 이것은 음취 정환에 있는 건 아니다. 그러나 이 병정을 통해 가지고서 음취 정환을 통해서 우리가 대변이 다소 불편하다는 것을 파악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예. 그에 대한 깊은 뜻, 이것은 작은 뜻이 아니라 깊은 뜻은 단지 이 일구에 있기 때문에, 요 일구, 예. 음취 정환에 있기 때문에 특별히 기술한 거다. 다만 대승기탕으로 치료해도 괜찮은데 왜 고발전을, 고발전으로 치료했는지, 치료했는가? 예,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자신할 수 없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의, 예, 의견을, 예, 기다립니다. 자, 그래서 그 예전에 한 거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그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오늘 그 중요한 뜻이 제가 빨리 이렇게 강의를 했지만 나름대로 그 중요한 뜻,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몇 개 있어요. 자, 그만큼 그 한토화법을 통해 가지고 한토화법이 가지고 있는 뜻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래서 제가 글 쓸 때 감응론, 감응론, 표리론, 복압론, 심지어는 여기서 반계로 해서 팔강변증, 팔강변증도 한토화법에서 나왔다라고 저는 주장하니까. 예. 그래서 제가 글을 쓸 때는 몇 개의 논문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한토화법이 이만큼 중요하다. 예. 한토화법을 통해서 가묵론, 표리론, 보감론의 어떤 서로 상관관계성을 이해를 해야지 되고, 한토화법을 이해하지 못하면은 가지고 있는, 이해하지 못하면은 중경서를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중경서에 나오는 조문에 있는 증성은 전부 다 알게, 알게 모르게 한토화법하고 한토화하고 관계돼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그 다시 한번 이, 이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예, 여러분들한테 한번 되새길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도 한번 시간을 만들어 가지고 이 이제 전부 다 한토화법과 가묵론, 표리론, 보감론에 대해서 한번 예, 짧은 한번 그 강의를 하겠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